화려한 공약보다 당장 필요한 배수로 한 줄이 삶을 바꾼다. 이 말 어떻게 들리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 철학을 행동으로 보여준 표주숙 거창군 의원의 의정 보고서입니다. 2022년부터 4년간 주민들의 작은 목소리에 어떻게 귀 기울이고 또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그 기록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진짜 중요한 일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주민들이 매일 겪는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 이게 바로 표 의원의 핵심 활동 철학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멋진 수식어들.
이거 스스로 붙인 게 아닙니다. 민원 해결 우수의원, 또 일 잘하는 군의원, 이런 말들은요, 바로 지역 주민들이 직접 감사패에 새겨서 전달한 진짜 마음이 담긴 평가라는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떤 활동들이 이런 평가를 이끌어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책상 앞이 아니죠. 바로 현장입니다. 해결이 필요한 문제, 도움이 필요한 주민의 목소리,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변화가 시작되는 거니까요.
표주숙 의원이 바로 이 골목 민원 해결사 역할을 자처한 겁니다. 큰 길, 큰 사업에 가려져서 자칫하면 지나치기 쉬운 우리 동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데 집중한 거죠.
자, 그럼 주민들의 목소리에 어떻게 응답했을까요? 4년 동안의 행동 기록이 쭉 이어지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그 시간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2022년부터 2025년까지 매년 꾸준하게 사업이 진행된 걸 볼 수 있죠? 이게 중요합니다. 한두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4년 내내 지속적으로 지역사회의 필요를 챙겼다는 뜻이니까요.
2022년의 키워드는 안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비 많이 오면 걱정되는 수로부터 정비해서 호수 위험을 줄였고요. 또 하천변에는 안전 난간을 싹 설치했죠. 낡고 위험했던 골목길이랑 농로도 다시 포장해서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다니기 훨씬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기본 안전부터 다진 한 해였어요. 2023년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갔습니다. 바로 기반 시설을 확충하는 일이었죠. 농사 짓는 분들을 위해 배수로랑 농로를 개선해서 효율을 높이고 또 노회천의 제방을 튼튼하게 보강했고요. 마을 들어오는 입구도 깔끔하게 정비하는 등 뭐랄까 우리 동네의 뼈대를 튼튼하게 만드는 작업들이었습니다.
2024년 사업들은요, 우리 일상의 질과 아주 밀접합니다. 맨날 막히던 좁은 다리를 넓혀서 교통 흐름을 편하게 만들고 지역의 생명줄 같은 농로들도 대대적으로 손봤어요. 갈지마을 환경도 더 쾌적하게 만들고요. 정말 생활이 편해지는 게 느껴지는 그런 사업들이죠.
그리고 2025년에는 그 관심이 공동체와 여가로까지 넓어집니다.
시외 버스 터미널 근처에 낡은 보행로를 정비해서 안전하게 걷게 하고 요즘 많은 분들이 즐기는 파크 골프장 시설도 더 좋게 만들고요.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챙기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4년 동안 차곡차곡 해결한 크고 작은 민원 사업이 총 43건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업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확보한 예산이 약 12억 원. 그러니까 이건 그냥 돈의 액수가 아니라요. 주민들의 작은 목소리가 실제 변화로 이어진 구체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요, 숫자나 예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 사는 주민들의 진짜 평가, 그 마음이죠.
한번 보세요. 2023년에 중산마을 주민들이 직접 감사패를 만들어서 전달했어요. 거기에 쓰여 있는 말이 일 잘하는 군의원입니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죠. 우리 동네 문제가 진짜 해결되는 걸 눈으로 본 주민들의 진심 어린 인정인 겁니다.
이런 목소리는 한두 군데서만 나온 게 아니에요. 동동 주민들, 또 아파트 주민들까지 사는 곳은 잘나도 우리 문제 해결해줘서 고맙다는 그 마음은 똑같았던 거죠.
사동마을 주민들은 아예 민원 해결 우수 의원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정말 딱 맞는 이름 아닌가요? 이 의원의 활동이 어떤 가치를 가졌는지 주민들이 직접 정의를 내려준 셈이에요.
대평리 남광아파트 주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모든 감사와 칭찬이 위에서 내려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변화를 직접 겪고 체감한 주민들의 입에서부터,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됐다는 점이죠.
이걸 보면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좋은 공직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거창한 비전을 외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이렇게 내 삶의 작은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사람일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표주숙 의원은 지금도 카카오톡 민원소통방 같은 걸로 거창 골목골목의 모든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고 하네요. 소통의 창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